하나. 하나. 15, 아홉, 아홉,
15 못해요. 아홉,
하나, 하나, 나세요.
준비된 선물 같아. 아.
오빠 이거 케이크 난리 났어, 안에.
뒤집혀졌어?
응. 딸기 봐봐.
괜찮아, 딸기는 중요한 게 아니야.
딸기 흘렸어, 밑에. 다 뭉개졌는데?
이렇게 된 거야 지금?
어. 딸기가 거의 설명인데 지금.
원준한테 한 보내주고.
응?
원준한테.
아, 미치겠다. 너무 귀엽다, 근데. 귀엽다. 아, 귀여워. 에, 진짜 귀엽.
12 프로 시리즈만 가능한 게 바로 이 야간 인물 사진이 가능해졌죠. 또한 12 시리즈 전체부터는 야간 타임랩스도 가능해졌습니다. 제가 봤을 땐 2년 안에 망원 카메라도 야간 모드가 지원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동영상으로 간단하게 들어가 보면 저는 60프레임으로 촬영하는 걸 좋아하는데요. 아이폰 XS 시리즈부터 dual SIM이 가능해진 거 알고 계시죠? 그래서 내 본진 통신사를 이제 eSIM으로 깔아놓고 있으면 이제 해외여행을 가셨을 때 그 현지 유심을
일단은 AOD 활용성이 좀 떨어지지 않았어요.
그거 말하는 거죠. 이제 잠금 화면을 보시면 이런 좀
I hit the brakes. And so my skin since I can take it myself. 'Cause I'm feeling strange, it makes my head hurt. But she
성신여대 입구 사거리에서 직진하셔서 내릴게요. 네네네. 네, 태극당에서요. 네. 태극당 없어졌어요. 네.
완전히 서서 그 무릎이 서로 만난다고 생각해 주세요.
너 왜 이래?
몰랐어?
어. 나 이렇게 해서 봤어.
오, 바람머리 이런데 지금?
아니, 무슨, 뭐 매트 한다며, 네가.
아, 매트는 갖다 놓지만 여기 짐 빼는 거 있잖아. 그 짐을 우리 집엔 창고 같은 데가 아예 없는데 어떻게 나와서?
그럼 난 10시부터 8시에 퇴근이야. 아니, 나는 내 체력이 감당이 될까? 열리는 월수 빼고 뭐 화금은 그냥 2시에 퇴근을 하는 걸로 하면 저녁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, 내가 내 생각에는.
와, 아까는 진짜 토할 뻔했어.
오렌지 주스 먹으면 좋겠지. 앞으로 주스를 먹어. 신 거.
오빠, 나 오늘 잠이 안 와서 잠을 못 잤다?
어제? 늦게 잤어?
응.
입덧 때문에? 입덧? 안 땄나?
애랑 엄마랑 같이 흘리는 거 본 적 있어?
어.
언제?
아, 같이는 안 흘리겠지.
그럼 뭐?
엄마 먹다 흘리고 막 묻히고 내기도 막.
총체적 난국이. 나는 엄마가 되면 절대 안 흘릴 거야.
음.
무서? 어제 녹차 있잖아. 녹차 라떼 먹어. 다 쏟은 거야.
누구?
내 옷에.
응? 언제? 어제?
센터에서
또 쏟았어?
다 쏟았어. 옷에.
뭐 하다가 왜?
그냥 먹다가. 이유는 없어. 이제 억하냐?
귀여워. 너무 귀여울 것 같아, 세상.
애 태어나면 나 진짜 어떡하냐?
왜?
할 줄 아는 게 없잖아.
처음부터 할 줄 모르지.
근데 잘 하지도 못할 것 같아.
잘해. 사람 많이 하면 잘해.
오빠랑 싸우고 그리고 의견 충돌.
왜 싸워? 아, 누구는 옷을 이거 입으니 저거 입으니 덥다고 땀날까 봐.
아니면 애가 계속 울어.
음.
근데 왜 우는지 몰라서 이제 엄마 아빠 싸우는 거야.
그럼 싸우면 안 되지.
어떡해? 아니, 오빠가 육아를 안 해서.
내가 안 할 일이다.
아랫배가? 그치, 여기가?
펴보세요. 스프링이 되게 약한 게 느껴지죠? 그럼 선생님이 발이 닿지 않을 만큼 점프하듯이 다리를 쭉 펴볼까요?
일단 너무
일단 이것만 가져가자.
대박. 완전 가벼워 보여요.
문 닫고 퇴근을 합니다.
천천히, 천천히.
제니야, 우리 베이키 이름, 핸드폰.
와.
여기 있고.
와우.
지갑은 없어도 돼. 우리 베이키 없어지는 걸로 맛있는 거 먹을 건데. 뭐 먹을래?
진짜 이제 좀 아무거나 괜찮아요.
내 입덧약.
가자.
베이키 스튜디오가 이제 얘들아 3일밖에 남지 않았어.
어떡해. 시간이 벌써 1년이나 지났네.
어? 어? 한마디 해봐.
좋구만.
좋다고? 좋은 이유가 뭐죠?
마음이 홀가분해졌어요.
맞아요.
하정아, 그거 쓰레기 봉투 챙겼나?
아니, 안 가져와.
가져와. 아, 지금 가져와.
안 가져와. 좋아.
그럼 어떡하게?
우산 타.
어떡하게?
우산 타.
응. 아우, 토 나와. 아. 수고했어, 오늘도.